안녕하십니까. SPR 넘버 9하고 제가 키우는 만수입니다. 요크셔 테리어는 아니고 실키 테리어입니다. 보통 요크셔 테리어라고 데려와서 5kg 넘어가면은 이런 꼴이 납니다. 잘 알아두시길 바라고요. 지금 오늘은 마침 이제 근로자의 날 껴서 쉬는 날이니까 집에 가서 게임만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이 친구 데리고 저희 대전에 있는 저 근교에 있는 애견 카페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. 전 차가 없어서 피플카라고 이제 car sharing을 이용할 거고요. 간단하게 영상을 찍어서 올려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나가보겠습니다. 만수 가자! 집 근처 공용 주차장에 car sharing이 있어서 지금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가고 있습니다. 아주 그냥 나온다고 하면은 이렇게 난리입니다. 여기 차 있네요. 여기. 여기는 집 근처에 공영 주차장에 있는 car sharing 주차 장소고요. 여기 쏘카도 있고, 피플카, 제가 주로 이용하는 피플카, 레이저, 쌉니다. 그래서 잘 쓰고 있습니다. 이놈은 지금 난리 벌써 났죠. 아유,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 운전 중에는 영상을 못 찍으니까 바로 아마 카페에서 영상을 찍게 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출발. 여기는 대전 근방에 있는 이누인이라는 카페인데 생각보다 넓고 아주 깨끗하고 여기 2층까지 이렇게 실내가 되어 있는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데이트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전 혼자지만. 원래 세 군데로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여기는 이제 다 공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고요. 보통 대형견, 소형견 이렇게 세 군데로 나눠져 있습니다. 저놈은 열심히 움직이고 아주 그냥 바쁘네요. 바빠 아주 그냥.
만수, 일로와. 일로와.
확실히 생긴 지 얼마 안 돼서 깔끔하고 좋네요. 저놈은 어디 가서 제대로 끼우지도 못하고 놀 거면서 저렇게 기웃기웃 거리다가 왔다 갔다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야외에서 관리하시는 분 두 분 계시던데 상당히 강아지, 개에 대해서 되게 지식적으로 많이 알고 계시더라고요. 그런 부분이 참 좋았던 것 같습니다. 다 마무리하고 이제 집에 왔습니다. 근데 이놈이 기운이 넘쳐서 한 바퀴 돌고 와야겠네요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